제일 고마운 분. 제일 고마운 분은 사실 이제 뭐 제일이라고 하긴 그런데 고마운 분 몇 분을 추리자면은 한 두세 분 추리자면은 사실 이제 첫째는 이제 저 교육장에서 그 성함은 잘 모르는데 그 주방에서 하나하나 정말 아무도 모르는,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챙겨주신 그 주방 이모 그분하고 우리 실장님이 굉장히 그저 많이 챙기고 노력을 하신 것 같고 그 속에 우리 여대님도 많이 골고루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. 그냥 항상 감사한 마음이에요. 그 세 분. <laughs>
감사합니다. 아, 뭐 제 이름을 바라고 말하는
아니, 아니요. 지금 뭐 항상 언젠가 한번 고맙, 내가 전화, 전화 통화할 때마다 항상 고맙다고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거의. 그냥 그런 스타일. <laughs> 우리 메뉴 거의 다 먹어봤는데요. 정말 다 맛있습니다. 다 맛있고 가장 좋은 거는 내 개인적으로는 담백한 맛을 좋아해가지고 아지매국밥 가장 좋아하고요. 그리고 또 밀면을, 면을 좋아해서 밀면 좋아합니다. 밀면 좋아하고. 음, 그리고 순대가 맛있어요. 그러니까 순대가 정말 전통 순대도 그렇고 찰순대도 그렇고 순대가 뭐 별로 안 좋아하는 우리 <laughs> 와이프도 가끔 잘라서 혼자 먹을 정도로 맛있습니다. 순대. 아지매국밥을 표현하자면은 음, 겨울 지나고 봄에 처음 피는 꽃 정도? 어, 새로운 걸 봤다, 좀 맛있다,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다른 세계에서 뭔가를 찾은 것 같은 느낌. 국밥 세계에서 정말 아, 그동안에 사실 먹어보지 못했던 그런 담백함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어, 좋습니다. 장점은, 장점, 물론 이제 어디나 뭐 배고프면 다 맛있다고 그러는데요. 사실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우리 국밥은 내가 팔면서도 느끼는 게 뭐냐면은 정말 잡냄새가 하나도 없다는 거. 예, 고기에서도 마찬가지. 그 내가 이렇게 이제 그 토핑을 하고 아니면 지금 끓이기 전에도 사실 이제 두 가지 내가 이렇게 가끔가다 하나씩을 먹어보는 것이 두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, 어떤 그 맛에 대한 어떤 그 뭐 변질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사실 냉장고에 넣어놓고 쓰면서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항상 걱정이 돼가지고 간혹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이렇게 한 점씩을 먹어보는 경우고, 또 하나는 이제 그, 어, 뭐랄까, 국물에서도, 국물에서도 사실 이제 사골에서도 내가 가끔 이렇게 이제 한 번씩 먹어봐요. 먹어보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사실은 이제 잡냄새나 이런 것들이 정말 없다는 게 어, 매력인 것 같아요. 사실 흔히 얘기하는 순댓국집 뭐 이렇게 하면은 약간 꾸리꾸리한 맛, 그것 때문에 먹는 사람들도 사실 있다고 그러는데 그건 옛말인 것 같고, 요즘 젊은 분들이나 이런 그 분들은 정말 그런 거 굉장히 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점점 점점 우리도 손님이 조금씩 늘어나는 것 같고, 뭐 드셔보신 분들은 내가 그랬잖아요. 한 번 먹어본 사람들은 사실은 두 번, 세 번 오시는 분들이 지금 많으세요. 이제 포장해 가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고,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내가 느꼈던 거는 첫째는 이제 좀 굉장히 바쁜 매장에서 교육하는 것은 굉장히 큰 힘이다, 도움이 된다라는 거 첫, 첫 번째. 이제 그게 뭐냐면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와이프하고도 이제 가끔 그런 얘기를 하는데, 뭐 일하는 게 하나도 겁이 안 나더라고요, 저 같은 경우는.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굉장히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뭐 쳐내는 것들도 좀 잘 빼내는 거고, 뭐 간혹 이제 뭐 레시피 어떤 뭐 중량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레시피를 좀 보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원만하게 지금 쳐내고 있습니다. 뭐 매출을 극대화하는 거는 장사하는 분들한테는 뭐 누구나 목표죠. 목표이고 가장 큰 바람인데, 몰라 작은 거부터 저는 실천하는 거하고 가장 기본적인 거를 지키자는 논리예요. 본사 레시피 자꾸 바꾸고 뭐 금액 조금 깎으려고 조금 할인하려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거 뭐 조금씩 바꾸고 이런 거 안 하고, 그거 사실은 오히려 하지 안 해도 되는 뭐 밥에다가 흑미도 좀 넣어주고 하는 건강식 같은 거를 조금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배달도 직접 많이 하는 편인데, 배달하면 저는 그 굉장히 리뷰를 유도한다고 하면은 좀 웃기지, 웃기겠지만 사진 찍어서 전송을 하고 거기에다가 부산아지매국밥 도착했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 문자까지 다 백 퍼센트 보내는 그런 형태예요. 그런 것들이 조금 조금 고객분들도 아마 시간이 지나면 감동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찾아오는 이유라고 하면은 일단은 음식이겠죠. 뭐 사장 잘생겼다고 찾아오는 건 아닐 거고, 예, 음식일 거라고 생각하고요. 드신 분들 만족하시고 지금 한 세 번째까지 오신 분들까지 계세요. 그리고 이제 세 번, 어, 세 번, 세 번 오신 분들이 지금 계시고, 어, 그분들은 뭐 또 올게요 라고 맛있게 먹었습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가시니까 그런 부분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